NC의 행보가 심상치 않습니다. 최근 NC가 공개한 트레일러를 보면 리니지 one tool 회사의 이미지를 벗어나기 위해 다양한 장르를 도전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우선 NC는 지난 21일 배틀크러쉬의 트레일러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지난해 2월 TL과 더불어 티저 영상으로 공개한 5종의 신작 게임 중 하나로 당시 프로젝트 R로 최초 공개했던 게임입니다. 그 게임이 배틀크러쉬라는 타이틀과 함께 1분짜리 게임 플레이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최대 30명이 최후의 생존자를 가리는 배틀로얄 난투형 대전 액션 게임으로 영상 속에는 포세이돈과 우루스 등 그리스 로마 신화의 등장인물들을 캐주얼한 디자인으로 재해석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배틀로얄에서 흔히 볼 수 있던 자기장 대신 지형이 하나둘씩 땅으로 꺼지는 것이 눈에 띄는 부분인데요. 영상만 봤을 때는 깔끔한 그래픽 디자인과 함께 나름 흥미로운 게임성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NC의 배틀크러쉬 개발 총괄은 신나는 액션, 귀여운 캐릭터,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파티 플레이 등 전투게임의 재미 요소를 충실히 담았다고 하는데요. 확실히 그동안 NC가 출시했던 게임과는 전혀 다른 장르로 나름 기대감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저들이 걱정하는 것은 게임성이 아닌 다른 곳에 있는데요. 바로 과금 구조입니다. 특히 이런 대전 액션 게임에 pay to win이 들어가는 순간 그건 그냥 망게임으로 가는 지름길이나 다름이 없을 텐데요. 이것도 제우스가 신화 등급으로 0.000001% 확률로 나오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과연 캐주얼하고 순한 게임성 뒤에 어떤 신박하고 괴랄한 BM을 집어넣었을지 우려가 되는 게임인데요. 배틀크러쉬는 연내 글로벌 출시를 계획하고 있으며 스위치와 스팀 그리고 모바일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NC는 또 하나의 어울리지도 않는 장르를 선보였는데요. 바로 퍼즐 게임인 퍼즈업 아미토이를 지난 7일 공식 유튜브를 통해 최초 공개했습니다. 3개 이상의 블록을 맞춰 퍼즐을 푸는 대중적인 매치3 방식을 선보이고 있으며 플레이어가 직접 블록의 진행 방향을 바꿀 수 있는 방향키 요소로 차별성과 재미를 더했다고 하는데요. 영상을 보면 4개의 방향키를 이용하여 다양한 기믹을 제거하는 모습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앞서 배틀크러쉬도 그렇고 퍼즈업 역시 캐주얼한 게임 속에 어떤 과금을 우겨 넣었을지 걱정이 앞서기도 하는데요. 유저들은 두 개의 게임을 보고 이제는 도박장을 대중적으로 확장을 한다며 크게 우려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특히 팡야엠의 개발 취소를 사례로 들며 또 언제 쥐도새도 모르게 개발 중단될지 모른다며 출시 자체에 의문을 갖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게임사라 그냥 출시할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하는 게 속 편할 수도 있겠네요. 한편 올해 NC가 사활을 건 게임이 있는데요. 바로 콘솔과 PC로 출시하는 쓰론앤리버티입니다. 제가 몇 차례 소개해드렸던 게임이기도 한데요. 그 게임이 글로벌 진출을 위해 아마존 게임즈와 퍼블리싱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국내와 대만을 포함한 아시아 권역은 NC가 직접 서비스를 맡게 되고 북미와 남미, 유럽, 일본 등은 아마존 게임즈에서 서비스를 맡게 되었는데요. 아마존 게임즈는 지난해 로스트아크를 퍼블리싱하며 글로벌 흥행을 거두며 국산 게임에 대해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NC와 손을 잡으며 다시 한번 국산 MMORPG의 글로벌 흥행을 꿈꾸고 있는데요. 글쎄요, 로아로 글로벌 유저들에게 선보이며 그나마 이미지를 회복한 아마존이 이 TL로 개쌍욕 처먹는 거 아닌지 우려가 되네요. <laughs> NC의 최문영 수석 개발 책임자는 아마존 게임즈와 함께 글로벌 이용자에게 국가와 언어의 경계를 넘어선 차세대 플래그십 MMORPG만의 감성과 경험을 선보일 것이라는 포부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이 소식을 들은 국내 유저들은 전세계 유저들에게 코리아 카지노를 선보인다며 우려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특히 한 언론 매체가 작성한 기사 제목이 많은 유저들의 공감을 사기도 했습니다. 전세계 개돼지들 확률 뽑기로 달러 <laughs> 털겠다. 아니, 기사 제목 진짜 약 빨고 지은 거 아닌가요? 이거는 뭐 저보다 더 악감정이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요. <laughs> 그만큼 언론도 NC를 못 믿겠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이런 조롱과 우려와 달리 이번만큼은 리니지의 과금 구조는 선보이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지금 엔씨 분위기도 그렇고 설마 콘솔로 글로벌 출시하는데 NC가 미쳤다고 변신 뽑기나 인형 뽑기 이런 거 쳐넣었을까요? 이것도 휘재야 또 속냐는 댓글 엄청 달리겠구만. 과연 아마존과 손잡은 TL은 글로벌에서 어떤 쌍욕을 처먹을지 우려가 되는 게임인데요. 쓰론앤리버티는 올해 5월과 6월 사이 PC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한 MMORPG 라이자, 인터랙티브 무비 장르인 프로젝트 M, 서울을 배경으로 한 슈팅게임 LLL 등 리니지에서 탈피를 하고자 다양한 장르의 도전장을 내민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과연 국내 유저들의 증오를 먹고 사는 NC는 모두의 예상을 뒤집고 바뀐 모습을 선보일 수 있을지 2023년 NC의 행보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NC의 변화에 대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댓글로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